안녕하십니까, 자취요리 방구땡입니다. 마 이런 거 배달시켜 먹으면 이삼만원 나오는데 집에서 맹글어 먹으면 진짜 저렴한 간장찜닭 바로 시작합니다. 먼저 팬에 식용유를 살짝만 둘러주고 닭다리살 정육 오백 그램을 껍질 부분이 바닥으로 가게끔 올려주고 소금을 넉넉하게 뿌려준 뒤에 앞뒤로 노릿하게 한번 구워줍니다.
찌글찌글.
그러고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고 통마늘을 한국인스러운 한 줌 가득 넣고 대파 한 대도 큼지막하게 썰어서 올려줍니다. 인자 대파와 마늘까지 갈색빛이 띠도록 다같이 구워주다가 진간장 두 스푼, 굴소스 두 스푼, 설탕 두 스푼을 넣고 골고루 한번 볶아주면 이대로만 먹어도 맛있는 간장 닭볶음이 되지만 물 한 컵에 미리 물에 담가가 불려놓은 당면사리를 넉넉하게 넣어주고 물이 다 졸아들 때까지 끓여줍니다.
콸콸콸. 보글보글.
마 당연히 떡사리, 우동사리, 불가사리, 가물사리도 좋습니다. 이전 물도 다 졸아들고 넣은 사리도 다 익었다면 단짠한 맛에 뉴발란스를 잡아줄 매콤한 땡초 하나와 통깨를 정확히 구십구 알만 뿌려주면 마 배달시켜 먹을 필요가 없는 야매 간장찜닭이 완성됩니다. 이거 구운 대파와 마늘이 진짜 바나나 킥이니 꼭 한번 드셔보이소.